안녕하세요, 제이전트입니다. 오래간만에 카메라를 켜는 것 같으네요. 오늘은 마닐라의 근처의 동네인 올티가스라는 동네에 와서 아내는 잠깐 병원에 갔고 저는 나와서 어, SM 메가몰이라는 데 가서 제가 필요로 하는 가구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러 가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SM 메가몰에 가보도록 할게요. 어, 방향이 조금 헷갈려서 맞은편 오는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방향이 맞대요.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도 높은 빌딩들이 엄청 많아요. BGC가 있기 전에는 여기도 굉장히 번성, 지금도 뭐 번성하고 있지만 유명한 동네였고 한인들도 많이 살고 있다 그러는데, 아무튼 여기도 굉장한 도시입니다. 어디일까? 한 블럭 더 가야 되나? 뭔가 저기 끝에 있는 것 같아. 저 빨간불인데 막 건너네. 따라서 건너야지. 아, 저 끝에 보이는 것 같아. 뭔가 이 건물도 굉장히 높은 건물이네. 여기도 몰인가? 메가몰은 저 앞에, 앞에 있을 것 같아. 지도상으로. 어? 여기도 뭐가 가면 있을라나? SM megamall 어디야? 아, 요걸 것 같아. 오, 이름이 메가라서 그런지 엄청 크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메가몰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죠? 이게 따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이어져서 뭐 저기까지도. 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 사람들이 많이 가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니, 한 십오 분 정도 빨리 도착해서 지금은 직원만 들어갈 수 있고 아직 몰은 오픈 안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가 했더니 다 직원들이었어. 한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들어가야 되겠네요. 여기도 막 지상철 같은 게 다니네. 여기 뭔가 마닐라보다, 그 마닐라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도시인데 뭔가 이렇게 사람 사는 맛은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조금 더 복잡하긴 하지만 그래도 막 사람들이 막 바삐 다니고 길도 좀 널찍널찍하고 그래서 뭔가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 도시처럼 보이네요. 아, 다들 뭐 하느라고 기다리는 거지? 지금 한 오 분 정도 남았어요. 아, 근데 너무 더워. 지금 이 선풍기를 하고 있는데도 너무 더워갖고. 지금이 뭐야, 십이월 달인데도 이렇게 더우니. 한국은 뭐 영하 몇 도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는 아예 겨울이 없으니까, 어, 지금 스위스에서 올해 이제 더워질 무렵 이사 와서 계속 더우니까 이제 올해는 추운 상황을 한 번도 맞이하지 않게 됐고, 아마 내년에도 그렇기 때문에 어, 언제쯤 추운 곳에 한번 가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네요. 한국을 가도 뭐 내년 여름이나 뭐 이렇게 또 갈지 모르니까 또 한동안 겨울을 맞이하는 풍경은, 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저쪽 줄은 뭐고 이쪽 줄은 뭐야? 혹시 여자 줄이 훨씬 많... 아, 이제 들어왔네. 이제 가구점을 찾아봅시다. 뭐 엄청 크네. 거의 뭐 이렇게 사방으로 길이 다 뚫려 있어서 이런 데 한번 올라면 아예 작정하고 하루를 오지 않으면 사 층에 있다는데 맞을까? 아, 이런 데도 하나 가구점이 있구나. 가볼게요. 저 위에는 보니까 필리핀 airline이라고 써있고, 뭔가 여행사인가? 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 저 위에는? 여행 가는 사람들 같아 느낌이. 왜냐면 가방이랑 다 있는 걸 보니까. 근데 내가 가려고 하는 가구점은 아, 뭐 이런 이탈리아노 이런 건 아니고 저렴한 걸 찾는 건데, 아, 찾았다. 마침 찾았네. 되게 불평불만을 하던 찰나에 찾았어. 디멘전. 아, 결국은 원하는 게 없고 있어도 좀 비싸네. 확실히 몰에 오면 비싸구나. 저기 뭐 한국 식당 같은 것도 보이네. 사실은 핸드폰도 수리를 하고 싶은데 여기는 핸드폰 수리점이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내 핸드폰에 갑자기 문제가 생겨갖고 어떻게 해야 돼? 수리점이 있나? 아, 가구점은 찾다가 적당한 그 테이블이 없어서 포기를 했고, 핸드폰 매장도 잠깐 갔었는데 재고가 필리핀에 없다 그러네요. 그 차라리 한국에 가서 무상보증을 한번 신청해 보는 게 훨씬 더 저렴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지금 돌아가는 길이에요. 가는 길도 다시 육교로 올라가고 복잡하네. 엘리베이터도 작동도 안 나고, 몰 안에는 깨끗한데 이렇게 밖에만 나오면 엄청 지저분해요. 오늘 날씨 몇 도인가 볼까? 왜 이렇게 덥지?
오늘 이십팔 도네. 와, 십이월 며칠이야? 십이월 이일인데 이십팔 도라니. 그래서 저기까지만 가면 되니까 힘내서 가야지. 병원 시간 끝날 시간이 될 것 같아. 아내가 요새 한의원에 다니는데 침 맞고 부항 뜨고 하는 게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 사이에 제가 여기로 온 거였는데 거의 끝날 시간이 돼서 지금 서둘러 가야 돼요. 여기 이렇게 길 한가운데 도로를 막고 아마 주말에만 그러는 거겠죠. 왜냐면 제가 맨날 토요일에만 여기 올티가스에 한의원 때문에 오는 거니까 그 주말에 길을 막고 장터를 여는 것 같아요. 여기 동네 사람들도 나와서 먹거리도 팔고, 아, 고기 타는 냄새. 근데 이렇게 밖에서 팔면 지금 엄청 막 체감 온도는 한 삼십 도 막 이렇게 되는데 음식이 어떻게 안 상하고, 아니면 상한 거를 먹을 수도 있지만 체력이 견뎌주는 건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에요. 이 동네 한국인들도 많이 산다는데 한국에 비슷한 사람을 본 적은 없네요. 과일도 파네. 다시 한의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애는 자전거 타고 노네. 수영장. 이건 짐.
Really that much? Really, I'm running seven point five.
오, 운동을 많이 하더니 근육이 많이 붙었어요. 가자.